아직 이렇게?
이거 약간 옛날식 카메라 같아. 내 카메라가.
옛날 폰이라서.
퇴! 그거 이거 약간.
오, 많이 괜찮다. 온다.
쩐다.
뭘로 가요, 근데?
빨리 들어오지.
나도 모르겠네. 온다. 우리 거 온다.
닥쳐.
온다.
닥쳐.
역주행.
역주행을 한다.
야, 뭐야, 이거 빛이야, 뭐야. 빛이 나는 존재야, 뭐야. 기가 무슨 빛이 나는 존재 마냥 빛이 따라라라락 나오고 있어.
와, 잘 찍힌다. 오랜만에 찍는다. 1-1이야, 사실?
어, 오케이.
1- 여기야.
어.
이거 GTX 더 빨라. 최고 설계 속도가 170이었나?
180.
180이었지. 근데 운영 속도가 169.
오.
170 못 가, 내가.
아니, 너는 ITX 새마을보다 빨라.
안전향이 아니라 못 가.
오케이.